네. 앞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와. 네, 굉장히 많아요. 네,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아, 실내 열기가 굉장히 뜨겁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여기 끝까지 카메라를 봐주시고요. 여기까지. 와. <laughs> 네, 무궁화꽃 하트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면을 보시고 시선 이끌어 보시고 사진을 찍어주세요. 네, 아래쪽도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최근에 제가 이제 시상식에서 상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렇게 또 받게 될 줄은 몰랐는데 상을 또 두 개나 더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
뭐 딱히 그런 목표를 정해놓진 않았는데 최근에 시상식에서 이미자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 트로트 100년의 역사를 선배님들이 이렇게 닦아왔으니까 앞으로의 트로트 100년을 후배들에게 맡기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해주실 때, 그 말을 들었을 때 엄청나게 큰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네.
내가 트로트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이 생겨서 그런 트로트를 더 많이 발전시키는 데 좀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아마 너무나도 저희가 네, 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서서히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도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트 포즈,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왼쪽도 서서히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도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하트 포즈, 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